안녕하세요, 대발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임장 나온 곳 용산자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입주를 앞두고 좀 있으면 사전점검을 실시하는 아파트죠. 이천이십 년 유월 무려 이백 대 일이 넘는 경쟁률로 청약을 했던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이 어려운 아파트 시장에서도 무피 또는 플러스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많이 되는 아파트죠. 과연 어떤 매력과 장점이 있어서 이 아파트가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지 오늘 주변 환경 함께 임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죽전 엘리네들이에요. 오늘 용산자이도 우리 죽전 에이스 부동산 이은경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용산자이도 저희 죽전 에이스 부동산 이은경과 함께 어, 한번 임장 떠나보시죠.
네, 어, 셀프 소개가 아주 좋았습니다. 네, <laughs> 우리 이은경 소장님과 함께 임장 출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용산자이가 삼정 브리티시오 바로 맞은편이라서 매도인, 매수인 뭐 많은 분들 좀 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매수하시려는 분들 문의도 많으셨고요.
네.
어, 매도하시려는 분들도 이제 물건을 많이 내놓으셨죠. 지금도 지금 많이 어, 어, 갖고 있고.
네.
네.
음.
씨지브이 영화관이 있고요.
네, 그렇죠.
전내거리 상권 좋은 거야. 뭐 대구 분들도 다 아시죠?
맞아요. 오늘 와서 저희가 같이 동태탕 먹었는데 <laughs> 동태탕도 맛있더라고요.
어, <laughs> 네.
네, 아, 이게 어, 깜짝 놀랐어요.
어, 아주 맛집입니다. 그 집이. 네, 네.
네, 프랜차이즈들도 뭐 가까이 다 들어와 있고.
그쵸. 뭐 있을 만한 것들은 다 있죠.
네.
프랜차이즈.
어때요? 근데 요즘 공실이 조금 있어요?
네.
아니면은 공실 없어서 새로 진입하시기 좀 힘든 편이에요?
아, 네. 지금 이쪽은 공실이 별로 없는 편이에요. 지금 일 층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다 차 있고, 네.
맞죠. 빈대가 없죠. 네.
임대 뭐 새로 나와 있는 물건이 없습니다. 어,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하고 싶어 하시죠. 근데 지금 자리가 마땅한 자리가 없어서 오픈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어, 이쪽으로 가면 또 뒤에 주택가도 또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택가 분들도 또 이쪽에 나와서 소비를 많이 하시고 하시니까.
네. 어, 맞습니다.
여기가 또 마트도 엄청 가깝잖아요.
네, 뭐 홈플러스가 일단은 제일 크고요.
네. 네.
또 장보고 식자재 마트도 이제 많이 이용들 하시거든요.
어, 맞아요.
그리고 장보고에서는 또 배달도 해주니까요.
아, 그렇죠.
네, 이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배달됩니다.
<laughs> 여러분, 피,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요런 깨알 정보. <laughs> 에, 아닙니다, 아닙니다.
피피엘 아닙니다. 피피엘
저 장보고하고 아무 관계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관계 있고 싶은데 <laughs> 지금은 없네요.
<laughs> 아.
네. 여기 앞에 홈플러스도 가깝고 또 홈플러스 옆에 보면 거기 하나로마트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어, 하나로마트에는 특히 농수산물이 싱싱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어, 많이들 좋아하세요.
그렇죠. 음. 자, 위치를 보면 여기가 이제 죽전 네거리에서 죽전역에서 용산역 방향으로 홈플러스 쪽으로 가는 길목에 있다.
네.
그죠?
네네, 맞습니다. 위치가 아주 좋고요. 전망도 삼삼동 쪽 아파트 밀집 그 주상복합 신축보다는 대로 끼고 건너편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전망도 나오고.
네. 여기 백이동 이삼 라인 쪽 이쪽 보면 상당히 view가 좋더라고요.
네. 네.
백이동이 좀 다 전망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백이동이 가장 또 선호하는 동이도 하고요.
맞아. 아무래도 사장님 요 동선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이제 상업지역이라서 아파트들끼리 주상복합기로 좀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경우가 좀 있어서 주상복합지만 조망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 아파트들이 좀 있었어요.
음. 네. 어, 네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그래도 용산자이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장점이 있지 않나.
예, 예.
요 중간에 도로가 한번 떨어져 있다는 게 좀 조망을 많이 살려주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백일 동이 일단 탁 트여 있어서요.
네.
이제 멀리 이제 아파트들이 보이는 거고, 올라가 보진 않았지만 두류타워까지도 보이지 않을까.
네.
앞산 두류타워까지 보일 걸로 예상됩니다.
네, 네, 네. 친절하고 꼼꼼한 중개는 기본, 대구 전지역 공동중개 네트워크와 풍부한 매물을 통한 개인 맞춤 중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언제나 부동산이 필요할 땐 대발이 부동산티비, 어디로? 대발이 부동산티비로 한 번 더 대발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이 도색도 이 자이의 시그니처 컬러로 해서, 어, 도색도 지금 잘 돼 있고요.
어, 그렇죠. 맞아요. 이 색깔이 좀 뭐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음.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색깔이고, 여기 위에 이제 조형물도 자이 시그니처 마크 이런 것도 또 잘 돼 있어서 멀리서도 아, 자이구나, 아, 주복이네, 주상복합이네, 좀 티를 내는 그런 아파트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음, 음, 음. 네네네. 그렇죠. 네네. 음. 용산자이는 네 개 동, 지금 각 층 사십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백이십구 세대입니다.
여기가 오피스텔이 없다, 그죠? 오피스텔 전체가 다 아파트로 돼 있어서.
네, 여기, 네, 맞습니다. 지금 오피스텔이 없는 아파트입니다.
어, 요즘에는 보통 오피스텔하고 아파트 같이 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 위에 아파트로 까닥까닥 채웠어요.
아. 네. 네네.
죽전역까지 한 사백 미터, 도보 오 분이면 충분히.
네네.
네.
그리고 용산역까지도 지금 비슷한 거리, 도보 거리로 지금 갈 수 있어서.
네. 아, 딱 두 역 사이의 중간 정도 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네. 초등학교는 얘가 용산초등학교를 배정받던데, 용산초등학교가 제가 지금 보니까 요 골목으로 가든지 아니면 큰 길로 돌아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갈 수 있더라고요.
네. 네. 아, 네네. 음, 아마 아이들은 골목으로 걸어가지 않을까 하는데, 네.
학교를 한번 걸어가 볼까요, 그러면? 이제 이 골목이 애들이 이제 학교 통학하는 길이 될 거예요. 자, 요 길로 쭉 걸어가면 이제 용산중학교 나오고 용산초등학교 나온다, 그죠?
네.
여기가 동네가 여기는 다 이제 빌라 아니면 이제 다가구 요렇게 좀 많이 혼재된 동네죠.
음. 네네. 또 조금 더 안쪽에는 이제 단독주택, 옛날 우리 양옥, 이 층 양옥주택이라고 부르던, 어, 그런 주택 형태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여기도 근데 살기가 뭐 또 좋은 동네라서.
네, 정말 뭐 이제 주민분들 얘기 들어보면 참 살기 편해서 다른 데 못 가겠다.
네. 네.
어디로 갈 수가 없어서 이쪽 이제 용산자이라든지 새 아파트로 이제 가시고 싶으시면 감삼동 신축 아파트로 또 많이 알아보시고 또 분양권도 많이 갖고 계시고, 예, 예, 그런 실정이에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도 통학로가 좀 괜찮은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인도가 이렇게 분리돼 있어서 그나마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이게 아예 분리가 안 돼 있고 이러면은 애들 학교 다니려고 하면 차하고 섞여서 가야 될 건데, 그래도 여긴 도로가 분리가 돼 있고 또 초등학교 통학하는 시간대에 되면은 이제 많이 같이 다니잖아요, 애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래서 조금 좀 덜 하지 않나?
네.
네.
그리고 또 여기 우방죽전타운.
네. 네네.
어, 우방죽전타운에서 이제 아이들 용산 초등학교, 중학교 가는 아이들도 요 뒤쪽으로, 뒷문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쭉 걸어가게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쭉. 그렇죠. 네. 타입을 보면 서른네 평 팔십사 타입, 그 다음에 사십 평 백 타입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다, 그죠?
네네. 일 동만 이제 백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이 지금 팔십사, 뭐 A, B, C 타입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중도금 대출은 이제 이게 육십 퍼센트 이자 후불제로 분양을 했네요.
네. 네네.
발코니 확장이 요게 추가금이 없었어요.
네. 어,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이어서, 어, 요것도 큰 이점이지 않나 싶어요.
네. 뭐 타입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팔십사 타입의 경우 전부 다 이제 에이비씨가 다 백십칠 세대로 똑같아요.
네.
희한하더라고요.
네네.
숫자에 딱 맞춰서.
예, 예, 예.
그리고 백 타입 같은 경우에는 또 일흔여덟 세대가 구성이 돼 있고, 타입별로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팔십사 에이 타입 삼십사 평의 경우에는 C 타입하고 지금 실외기실 위치 외에는 모두 그 내부 구조가 동일하고요.
똑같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의 일 호, 삼 호 라인을 차지한 A, C 타입은 요즘 인기가 가장 많고요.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판상형의 구조입니다.
네.
그리고 현관과 복도 팬트리 그리고 드레스룸이 넓게 만들어진 구조로 요즘 신축 아파트에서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는 내부 구조입니다. 그리고 타워형 삼십사 평 팔십사 비 타입은요.
네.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의 이 호 라인이거든요. 네, 전형적인 타워형 표준적인 내부 구조고요.
네. 네. 이제 저희가 얼마 전에 임장을 했던 에일린의뜰과 타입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내부 구조도 그렇고, 그죠?
네네, 맞습니다.
포베이 판상형이고 또 타워형도 그냥 일반적인 타워형 공식 그대로 따른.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두 아파트가 뭐 위치, 아파트 주복 차이는 있고 입지 차이는 있지만 내부 구조는 뭐 안에 들어가서 보면 마감하고 이런 좀 다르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평면도는 좀 비슷하다.
음, 음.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알파룸이 있느냐 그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네.
네, 정확하게 이제 용산자이는 알파룸이 전평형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거는 특징적으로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평수 사십 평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칠십팔 세대를 구성하는 사십 평 백 타입은요, 백일 동 전체 두 개 라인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을 더 키운 느낌의 내부 구조고요. 지금 주방과 팬트리 그리고 드레스룸이 넓어진 면적만큼 더 넉넉한 공간으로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실제 내부를 보면 어떨지 저희들도 궁금한데요.
어, 사전 점검 때 언박싱 영상으로 다시 한번 어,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렇죠. 올해 하반기에 대구광역시에서 총 거래된 아파트 중에 유월부터 현재까지 봤을 때 이게 총 거래량이 순위가 십사 위예요.
네.
십사 위. 보통은 이제 상위권은 다 신축 아파트들, 세대수 뭐 구백 세대, 천 세대씩 넘는 아파트들이 많은데 여기는 세대수가 사백 세대 불과한데도 상당히 거래량이 많았죠.
네. 음, 음, 음. 네네. 네네.
그만큼 인기를 좀 반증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원래 매수자들의 특징으로 저희들이 보니까 투자자들보다는 이십, 삼십 대 젊은 부부들이 많았다는 점이 특징으로 꼽을 수 있겠어요.
음. 타입은 뭐 실거래가가 어떻게 형성돼 있죠?
음. 네, 지금 이십일 년 삼월에 최고가 팔억 칠천오백사십구만 원에 지금 실거래 신고돼 있고요.
네. 네.
최근 삼 개월 실거래 거래된 금액을 보면요. 어, 최저가로 오억 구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팔천오백이십팔만 원 사이에 총 삼십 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고가 거래는 사십사 층으로 탑층이었고요.
그쵸. 저 육억 팔천오백이십팔만 원에서 어?
네.
하면서 봤더니 탑층이더라고요.
음, 네.
역시 탑층에 또 프리미엄이 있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어. 네, 그리고 분양가 자체도 탑층이 사십삼 층보다 어, 천만 원 정도 분양가가 비쌌고, 그리고 이제 사십사 층은 층고가 또 삼십 센티미터가 더 높아요.
네. 음. 네. 음.
아래층보다 삼십 센티미터가 더 높은 그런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삼십 층 높으면 진짜 개방감.
네, 그죠.
네. 뭐 동이 많지 않아서 탑층 자체가 숫자가 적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여기 인근 주상복합 아파트들은 탑층들이 모두 다 펜트하우스 오십 평대 이상, 뭐 오십오 평, 육십오 평, 뭐 칠십 평대 요렇게 지금 형성이 돼 있는데, 용산자이는 그렇게 이제 넓은 대형 평수는 없고요.
네. 음. 네.
삼십삼 평이 이제 탑층으로서 펜트하우스 느낌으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아, 그래서 또 이렇게 선호가 더 있네요.
네네, 맞습니다.
사십 평은 어때요?
사십 평 백 타입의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구억 팔천이백육십일만 원의 최고가 거래되었고요. 자, 올해 유월 이후로는 이제 최저 칠억 칠천칠백오십일만 원에서 최고 팔억 육천사백육십육만 원 사이 열다섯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분양가가 평균적으로 칠억 칠천만 원 정도 있는 걸 계산을 하면, 어, 무피에서 이제 피가 조금 붙어 서 이제 거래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세대수가 칠십팔 세대로 좀 적지만 거래가 상당히 활발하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대수가 열여덟 개밖에 없는데도 이만큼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선박금이 꾸준히 있었던.
음. 네네. 네. 그때 뭐 청약 경쟁률 생각하면 네네 그때 떨어지신 분들이 많이 로망이 있으셔서 계속, 어, 매수 기회를 노리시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어, 그럴 수도 있죠. 네. 그 학교까지는 오는 길 보니까 이제 다 인도하고 차도하고는 확실히 분리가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네네.
학교 가까워질수록 이제 스쿨존이 되면서 더 철저하게 여기 이제 난간까지 설치가 돼서 다 분리가 돼 있고, 그래서 뭐 저학년은 그래도 조금 멀다, 그죠?
음, 음. 음, 음. 네, 그 엄마 손잡고 와야 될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중학년, 고학년들은 그렇게 충분히 걸어서 통학 가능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어. 네. 네네.
여기 용산중학교 보면 실링백 꽤 나온대 아니에요?
어, 맞아요.
맞죠?
<laughs> 맞아요. 아, 진짜 잘 추던데요.
아, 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어, <laughs> 해보셨어요? 그걸 또?
해봤는데 무슨 탈춤 비슷하게 돼가지고 우리 아이가 강강술래 하냐고 내보고.
네.
<laughs> 아빠 강강술래 해 이러더라고.
아.
저기 학생문화센터에도
여기 수업들이 많이 있어요.
네,
수영장도 이제 대구에서 아마 오십 미터 레인이 여기랑 두류 수영장이랑 두 군데밖에 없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어, 오십 미터 정규 레인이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여기가 하나로마트네요.
네.
하나로마트 여기도 뭐 안에 상당히 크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뭐 장기동에서도 오시고요.
네.
감삼동에서도 오시고.
농협이라는 또 브랜드가 있으니까 뭐 농산물에 대해서는 조금 또 믿음이 가능하겠어요.
네. 어, 네. 네네.
자, 용산자이 최근의 시세를 알아보기 위해서 사무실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용산자이 요즘에 어떻게 호가들이 나와 있죠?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무피부터 팔천까지 지금 프리미엄이 형성돼 있고요. 그리고 전세는 한 삼억 오천에서 삼억 팔천 정도, 그리고 월세는 삼천에 음, 백사십, 백오십 요 정도로 지금 형성돼 있습니다. 백 타입은, 어, 무피부터 일억까지 지금 호가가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전세는 사억 팔천에서 오억 사이, 그리고 월세는 지금 삼천에 백팔십, 백구십 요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음, 요게 지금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있는 호가 수준이다, 그죠?
네네.
자, 지금까지 용산자이 우리 이은경 소장님과 함께 둘러봤습니다.
네.
용산자에 대해서 궁금한 점, 또 매물 접수, 우리 이은경 소장님 또는 저희 대발이 부동산티비로 전화 주시면 우리 둘이가 힘을 합쳐서 공동중개로 깔끔하고 안전한 거래 약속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자, 소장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용산자이 촬영에 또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함께 찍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저희 사전 점검 때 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사전점검 때 집에 구석구석 우리 둘이 또 가서 열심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나도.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